네, 남자 중등부 400m의 챔피언입니다. 이유준 선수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유준 선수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.
네.
좀 경기 어땠어요?
생각보다 더 지치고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우리 시작할 때 준비하고 있을 때부터 좀 유난히 좀 많이 내렸거든요. 좀 시작 전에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?
원래 오늘 개인 최고 기록을 세우려고 왔는데 좀 못할 것 같기도 하고 좀 불안했어요.
네. 불안한 마음이 있었는데도 너무 잘해줬어요. 우리 금메달 딴 게 엄청 오랜만이라고 들었는데 얼마 만에 금메달이에요?
거의 2년 만에 딴 금메달입니다.
그 과정에서도 계속 포기하지 않고 훈련을 열심히 했을 것 같은데 좀 어떤 훈련을 좀 많이 했어요?
일단 원래 100m를 하다가 400m로 종목을 바꿔서 거리에 대한 감각과 거리 주 훈련을 좀 많이 했어요.
네. 그 훈련을 열심히 해서 오늘 또 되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잖아요. 이 400m 경기가 이제 뭐 체력 뭐 안배하는 거, 오버페이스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들었어요.
네.
본인만의 전략이 좀 있었어요?
처음 200m를 거의 한 95% 가고 남은 한 150m 정도는 제가 전력으로 달렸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우리 훈련 과정에서 지도자 선생님께서 우리 이유준 선수는 어떤 선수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해주셨을까요?
멘탈이 강하고 끈기가 있는 선수라고 항상 말씀드렸어요.
네. 좋아요. 본인이 생각했을 때도 그런 게 좀 강점인가요?
네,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우리 또 월배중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월배중학교가 또 유명하잖아요. 육상하면.
네.
우리 학교 자랑 한번 해볼까요?
난 저희 같이 운동하고 있는 친구들이 더 서로서로 으쌰으쌰하면서 열심히 하기도 하고 코치님, 감독님께서 항상 저희 먼저 생각해 주시는 게 월배중 장점인 것 같습니다.
네. 좋아요. 그럼 혹시 이번 시즌 목표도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소년체전 금메달과 중학교 3학년 졸업하기 전에 49초를 뛰어보는 게 목표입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그 과정에서 또 훈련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지도자 선생님께 좀 다짐 같은 걸 좀 한번 해볼게요.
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 또 우리 성실함과 끈기가 또 강점인 우리 <laughs> 선수 충분히 할 수 있고요. 또 부모님께도 한번 이야기 남겨볼까요?
항상 1등 언제 해오냐고 뭐라 했는데 이제 드디어 400m로 1등을 했으니까 고맙고 또 사랑합니다.
네.
<laughs>
너무 뿌듯하실 것 같아요. 우리 앞으로도 계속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로 하고요. 인터뷰 여기까지 할게요. 네, 지금까지 이유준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